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저의 필라테스 브이로그 날이고요. 오늘 제가 가는 곳은 스포애니 필라테스 합정역점입니다. 그곳에 가는 이유가 있는 게 스포애니 필라테스 회원이면 스포애니 피트니스의 모든 브랜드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간 김에 필라테스도 하고 피트니스도 할 계획입니다. 지금 스포애니 필라테스점에 딱 도착을 하면 내려오는 구조로 돼 있어요. 어플로 바코드를 찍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제 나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오셨어요.
네.
저희 오시면은 스포애니 어플 키셔서 저희 입장 체크 먼저 한번 해주실게요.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운동 목적별 팔찌가 있어서요. 혹시 해당되시는 부분 있으실까요?
저는 초보기 때문에 핑크 색깔.
<laughs> 네. 간단하게 저희 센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네.
여기는 이제 개인 룸으로 이제 개인 수업이 이루어지는 곳이고요.
오.
지금 여기 캐딜락이랑 체어앤바렐이랑 같이 있어서 이제 회원님 몸 상태나 체형에 따라서 맞게끔 이제 강사님이 운동을 지도해 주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룹 수업보다는 조금 더 운동 목적에 맞게 운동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오. 오, 네.
저 안쪽은 이제 듀엣 룸으로 지금 캐딜락이랑 캐포머랑 체어앤바렐이 들어가 있고요. 뭐 형제라든지 자매라든지 네, 가족분들 같이 하실 수도 있으세요. 다음은 저희 이제 그룹 수업이 진행되는 이제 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총 3개의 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 네네.
제가 첫 번째 룸부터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dual chair and barrel이라 그래서 저희는 이제 체어랑 네, 바렐이랑 합쳐져 있는 기구라서 조금 더 다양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맞아요.
저희 이쪽 룸에도 여기 이제 소도구 배치되어 있어서 소도구 활용해서 조금 더 다양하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이쪽은 이제 reformer room이라 해서 필라테스의 꽃이라 그래서 <laughs> 가장 인기가 많은 이제 기구고요. 이제 스프링이랑 저 스트랩 통해서 이제 운동을 하시는 기구시고, 뭐 자세 교정이나 body line 잡아주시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네, 기구예요.
오.
이쪽은 이제 슈로스바라 그래서 평평하게 되어 있는 이제 springboard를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다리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를 잡고 이제 운동을 하시기 때문에 뭐 척추 측만이라든지 자세가 틀어지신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인 기구이고요.
네. 다른 필라테스점에서도 이런 슈로스바 이 방이 있나요?
네. 네. 이게 사실 흔하지는 않아요.
그쵸?
네, 다른 회원님들도 오셨을 때 이게 처음 보시는 기구라고 많이들.
저도 처음 봐서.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이제 소도구가 지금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요가 매트라든지 아니면 토닝 볼, 요가링, 네, 보수볼 같이 이제 여러 가지 소도구들이 있어서 회원님들 운동 목적에 맞게끔 저희가 운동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외투를 거실 수 있는데요.
오.
가방이나 이제 소품들 넣으실 수 있는 탈의실이시고요. 하실 수 있으시고.
근데 여기 거울이 되게 예뻐요.
네, 여기 굉장히 화사하죠, 저희.
여기서 막 네.
<laughs> 여기에서 이제 거울로 또 셀카.
네, 셀카죠.
<laughs> 이쪽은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커피 머신이랑 이제 제빙기도 있어서 이제 얼음 타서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든지.
오.
<laughs> 그래서 제가 지점 안내는 이제 다 설명드렸고요. 이제 저희 안에 들어가셔서 옷 갈아입으시고 나오시면은 저희가 운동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연이 운동 지도해드릴 스포애니 합정역 지점 강사 신승은이라고 합니다. 운동 전에 저희 인바디랑 체형 분석부터 먼저 도와드릴게요.
아, 네.
우리 인바디 끝났으니까 간단한 체형 분석 도와드릴게요.
네.
저희 촬영할게요. 앞면 3초, 2초, 1초, 2, 1. 자, 스트레칭 진행할 건데요. 오른 다리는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서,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자, 이때 보시면은 올라간 다리 쪽에 엉덩이가 엄청 올라왔어요. 더 밑으로 쭉 눌러주셔야 돼요. 허리는 일직선 펴볼게요. 필라테스 너무 지켜야 될 게 많죠?
네.
팔 앞으로 내려가면서 머리도 내려가요.
오.
더 내려가요. 내려가야 돼요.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자, 엉덩이 또 올라가고 있어요. 엉덩이 최대한 내려요. 우리 발을 딱 터치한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터치하시고 그대로 내려가실 거예요. 손 쓸면서 몸통 쭉 내려가요.
내려가요?
그렇죠. 근데 오른쪽으로 너무 쓰러지지 않게 마시고 내쉬고. 우리 언니는 엄청 뻣뻣하신데요?
<laughs>
이제 스트레칭 끝났으니까 본 운동 들어가기 전에 이제 몸 운동 상태로 좀 바꿔줄 수 있는 웜업 동작 할 거예요.
아, 네.
자, 여기에 손가락 딱 대볼 거예요. 골반에. 엉덩이를 뒤로 빼서 멀리 있는 의자 앉으러 간다고 생각하면서 엉덩이 그대로 앉아주실 거예요. 이때 지금 내 손가락 먹히죠? 이 상태 그대로 엉덩이 주면서 내 손가락 뱉는다고 생각하고 엉덩이 앞으로 약간 내밀어 주시면은 조금 더 쉽거든요. 그렇죠.
<laughs> 잠깐만.
다시 천천히 돌아. 자, 엉덩이 힘으로 그대로 뿅 올라갈 거예요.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자, 엉덩이 수고했다. 토닥토닥 한 번씩 두드려 주시고.
벽돌 같은 거 있죠, 이거. 이게 shoulder rest예요.
네. 네.
이거 딱 잡아주신 다음에 겨드랑이 힘으로 그대로 내 팔꿈치 허리 지나가게 쭉 당겨 오실 거예요.
이거를요?
그렇죠. 그렇죠.
아, 선생님 여기 무릎에 힘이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자, 우리 하체는 고정이에요. 무릎에 힘 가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엉덩이 힘 주셔야 돼요. 조심히 짚고 엉덩이 딱 걸쳐 앉고 다리 조심히 올라오면서
조심히 짚고 엉덩이 걸쳐 앉고 올라와서.
자, 우리 미드 백 시리즈라는 동작 할 건데요. 복부 힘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아.
가슴 앞라인까지 쭉 끌고 와보실게요. 스트랩.
잉?
끌고 오셔야 돼요.
어떡해요?
앞으로, 앞으로, 그렇죠.
아, 이렇게? 오!
그쵸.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배꼽 납작하게 만들면서 그대로 끌고 와요. 골반 라인까지. 자, 이때 턱끝 당겨 오셔야 돼요.
아, 다리가. 이거 기구 이름이 뭐예요?
이거 reformer라는 기구고요. 처음에 오시면은 거의 초보 회원님들은 reformer랑 캐딜락에서 수업 많이 해요.
이게 그러면 쉬운 기계인 편인 거예요? 아, 기구인 편인 거예요?
동작에 따라 다른데 여기서 그래도 난이도 쉬운 동작을 좀 많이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잡담 그만.
이런.
이제 다시 운동 시작할게요.
아, 쌤. 네.
이번에는 머리까지 올라오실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쭉 골반 라인까지 머리도 당겨오면서 일어나요. 누가 약간 스쿱을 뜨듯이 이렇게 쭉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제 이해했어요?
이해했습니다. 네.
올라와요. 턱끝 당겨오면서. 자, 다시 제자리. 자, 우리 회원님은 이거는 다음에 연습하고 이렇게 널브러 계시면 안 됩니다.
아, 네네.
자, 이번에는 다리를 앞사선으로 쭉 뻗어줄 거예요. 자, 이때 우리 바에 다리 올려놓으면 안 돼요. 우리 회원님 때문에 이거 올려야겠는데요?
아, 그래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은 골반 라인까지 끌고 와봐요. 쭉 끌고 와요. 다리는 뻗어내요.
안 올라가요. 저 같은 사람은 1대1 수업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회원님 그룹 수업 가면 큰일 나요. 다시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고 손도 돌아오고.
네, 이제 운동이 끝났는데요. 여기가 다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는 옷장. 오, 괜찮은데? 여기가 탈의실 내부에 있는 셀카존. 이것도 이렇게 손대면 이렇게. 오, 아까 제가 체형 분석을 했는데 여기 바로 옆에 스포애니 피트니스 센터가 있더라고요. 한 1분 거리던데? 그래서 바로 지금 나갈 겁니다. 바코드를 찍고 피트니스점도 이용을 해볼게요. 바로 스포애니 왔는데 여기는 프리미엄 단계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이 바코드 이거 하면 되나요?
네, 이쪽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지금 스포애니 프리미엄 합정역점에 도착을 했는데 과연 이 필라테스에서 사용한 이 바코드가 여기서도 될지. 된 건가요? 되네요. 그럼 이렇게 이용을 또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원래는 필라테스도 하고 여기 피트니스 운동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너무 힘든 <laughs> 관계로 여기가 프리미엄 등급이거든요. 그래서 기구들도 여기 보시면 엄청 많고 되게 다 커요. <laughs> 필라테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스포애니 모든 브랜드, 전 지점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진짜 가격적으로 너무 혜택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저의 브이로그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